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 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신청하고 또 가장 많이 설치되고 있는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한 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입니다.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는 거의 한 뭐 열 대가 설치된다 그러면 그 중에서 아홉 대는 보통 이 모델입니다. 이 모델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고, 어, 실제로 현장에서 만족도가 높을까요? 어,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어, 가장 큰 이유는 일단은 무선임에도 불구하고 반응 속도가 빠른 거죠. 인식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신용카드 단말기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결제거든요. 결-, 무선이라고 해서 결제가 느리게 되거나 인식이 안 되거나 하면 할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사용하기가 쉽지가 않겠죠. 근데 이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는 인식이 굉장히 빨라요. 그 테이블에 올려놓는 아, 삼 인치 유선 단말기 있죠. 그거와 비교했을 때 결코 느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인식 속도가 빠르고, 두 번째로, 어, 들고 다니면서 결제를 하기 때문에 여기저기 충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고장이 날 수가 있는데 거의 고장이 나지가 않습니다. 저도 이 고장이 한 번도 안 났던 것 같아요. 어, 실제로 현장에서도 고장이 나면 뭐 에이에스 문의 전화도 오고 바-, 고쳐달라고 연락이 올 텐데 거의 연락이 없습니다. 네, 한번 설치해 드리면 만족도가 그래서 높은 것 같아요. 견고합니다. 그리고, 어, 그 중에 하나 또 많이 인기, 인기가 많은 것 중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결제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어느 정도 편하냐면 전원을 켜잖아요. 그리고 신용카드를 넣어요. 금액을 입력하면 그냥 결제 끝이에요. 굉장히 편하죠. 전원 켜고 신용카드 넣고 금액 입력하면 그냥 결제가 돼요. 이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인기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임에도 불구하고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영수증이 출력이, 종이로 된 영수증이 출력이 돼요. 그러니까, 어, 유선카드 단말기하고 비교했을 때, 어, 부족한 점이 거의 없는 거죠. 그래서 인기가 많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저희도 굉장히 많이 그 설치를 해드리는 단말기 모델이고, 혹시 뭐 우리 사업장에는 음, 이동이 많아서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필요하다 하시면은요, 어, 이 모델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코, 어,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 반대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을 겁니다. 그리고 또 통신사를 이용하는 단말기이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통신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이에요. 핸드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고 바로 결제가 되는 거예요. 전원을 켜고 나서 또 뭐 어디 연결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전원 켜고 신용카드 넣고 금액 입력하면 결제 끝. 굉장히 좋죠. 편하고, 어, 아주 간편합니다. 그래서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지금 이 모델 쓰고 있고요.
가맹점 모집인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실제로 그런 모델입니다. 굉장히 실용적이고 견고하고 사용하기 편하고 가볍고 어떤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해야 되는 기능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업장에서 무선 신용카드 단말기가 필요하다, 이 모델 적극 추천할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말기 이용하시는 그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단말기를 구입해서 쓰시면은 이십오만 원에 단말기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이 년 약정하시면 월 만 오천 원, 삼 년 약정하시면 월 만 삼천 원에 단말기가, 단말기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사를 이용하는 단말기이기 때문에 통신사의 월 통신료 만 천 원씩은 별도로 나간다는 거, 그 점은 좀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뭐, 신용카드 단말기는 이런 무선카드 단말기도 있지만 뭐 블루투스 단말기도 있고 유선카드 단말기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어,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뭐 추가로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